특제를 좋아하는 김말숙. 무엇을 먹어도 짜장면도 특, 짬뽕도 특, 보쌈도 특, 족발도 특, 탕수육도 특! 특을 좋아하는 김말숙이 오늘도 특별한 부대를 찾아왔습니다. 이것도 특자가 붙는데요. 어디냐고요? 바로 이곳입니다. 특공!
특별한 사나이들이 모인 특별한 부대, 바로 203 특공여단 용호 수련대대. 그들의 하루는 근육질의 상태를 드러내고 거침없이 질주하는 알통구보로 시작된다. 이들의 군가가 유난히도 우렁찬 이유는 바로 203 특공여단이 사성이 울려 퍼지는 부대이기 때문. 사격소리, 군가, 함성, 그리고 웃음소리. 네 가지 소리가 가득한 특공여단은 직업군인들이 중심인 특전사와는 달리 스스로 지원한 병사들로 구성되는 게 특징이다.
적 특수전 부대가 최초 침투했을 때 가장 먼저 접종하는 최정예 부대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평소부터 강인한 체력 단련과 전문적인 전투 기량을 연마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패기 넘치는 화이팅 구호와 함께 완전 군장 차림으로 산악 급속 무장구보에 나선 특공용사들. 최정예 부대가 되려면 훈련 또한 최고의 강도로. 특공용사들은 20kg을 가뿐히 넘는 완전 군장 차림으로 7km가 넘는 가파른 산길을 단 35분 만에 주파할 수 있다.
작전상 강인한 체력이 요구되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체력 단련을 이렇게 강인하게 실시한 후에 구기 종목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기 들어오기 전에 체력이 많이 안 좋았는데 들어와서 기초 체력부터 튼튼히 열심히 해서 이제 산악 구보도 거뜬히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네.
특공용사들의 트레이드마크라 할 수 있는 특공무술 시범. 특공무술은 태권도, 유도, 합기도 등 기존 무술들의 뛰어난 점들을 혼합해 만든 완전 무결 종합무술. 가장 위협적인 적 특수부대와 가장 먼저 싸우는 특공용사들은 끊임없는 수련으로 스스로를 매섭게 단련하여 스스로 인간 병기가 되어야만 한다. 그 어떤 장애물이 있다 해도 가볍게 뛰어넘어 극복하고 이글거리는 화염 링 앞에서도 조금도 두려움 없이 몸을 던진다. 가로막는 것이 그 무엇이라도 일격에 제압하고 임무 완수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뛰어넘고 돌파해낸다. 아무나 할 수 없기에 더욱더 위험하고 박력이 넘치는 격파 시범. 정확하고 강력한 일격으로 맥주병도 일격에 격파. 몸을 사리지 않는 헌신과 용기로 주어진 임무라면 어떤 것이라도 완수하는 이들이 바로 천하제일 일당백 특공용사, 전투형 강한 군대 203 특공여단이다.
특공무술은 특공용사의 전사적 기지를 함양하고 실전 능력을 배양하여 적과 싸우면 반드시 승리하는 최정예 특공용사를 육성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굉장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와, 혹시요, 이 뭐 단증이 여러 개가 있으세요?
입대하기 전에 없었는데 입대하고 나서 여기 군대 가서 땄습니다.
좀 힘들지만 그래도 다 같이 모여서 한번 하면은 뭔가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좀 더 강해지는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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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요즘 밤길이 너무 무섭습니다. 우리 203 특공여단 여러분, 저 좀 도와주세요. 네, 도와주세요.
말숙아, 넌 얼굴이 무기면서. 어쨌든 상대방이 손을 잡으면 그 힘을 역이용, 잡아당겨 일격에 제압하는 호신술. 참 쉽죠. 예.
진짜 아주 순식간에 어안이 벙벙해지게 그냥 만드는. 저도 한번 해볼게요.
김말숙 리포터 잔뜩 예쁜 척하면서 걸어오는데
어머, 왜 이러세요? 어머, 네? 저기야! 저기야! 진짜 나 아가씨 맞는데 왜 그런지 몰라, 진짜. 아직 결혼 안 했거든요.
고마해라. 지휘통제실에 정적을 깨고 울려온 한 통의 주민 신고 전화.
예, 그렇습니다. 현재 지금 주민신고가 들어왔으므로 5분 대기 소대장은 즉시 지휘통제실로 오실 수 있도록 합니다. 이상.
평화로운 분위기를 깨고 작전 상황을 알리는 비상벨이 울리자마자 빛의 속도로 출동 준비하는 특공대원들. 그 어떤 상황에서라도 5분 만에 출동하여 작전 지역으로 달려간다는 그 유명한 이름 5분 대기조 훈련이 시작된 것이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지금 무슨 상황인데 이렇게 서두르시는 거예요?
지금 5대 상황 걸렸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아니, 저.
그야말로 눈썹이 휘날린다는 표현처럼 전광석화 같은 속도로 모여드는 5분 대기조 대원들. 정찰견까지 차량 탑승이 완료되자 조금도 지체 없이 작전 지역을 향해 달려간다. 행동은 그 누구보다 빨라도 빠지거나 허술한 부분은 결코 없다. 빠른 출동이지만 이동간에 꼼꼼하고 빈틈없이 안면 위장도 완성. 어느새 눈 깜짝할 사이에 목적지 도착이다.
지금 현재 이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예, 제가 등산을 하고 있었는데 이상한 옷을 입은 사람 두 명이 저한테로 와서 계룡대 등 군 시설을 자꾸 물어봐서 수상하게 여겨서 바로 신고하게 되었습니다.
예.
신고자의 자세한 설명까지 들은 이상 더 이상 지체할 여유가 없다. 수상한 거수자들이 도망칠 만한 경로를 찾아 인근 야산을 철저하게 수색 정찰 시작이다.
작전 지역에서 초동조치 임무를 맡고 있는데 초동조치가 작전의 성패를 좌우한다는 생각으로 항상 강인한 교육훈련과 그리고 반복 숙달을 통해서 전투원 모두가 상시 준비 태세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번뜩이는 눈초리로 적을 찾는 수색 정찰 작전. 단 한 군데도 빠짐없이 샅샅이 수색하는 특공용사들과 함께 정찰견 역시 예민한 감각으로 수색 정찰을 돕는 데 여념이 없다.
지금은 일단 유기물을 발견하기 위해서 냄새를 지금 계속 맡고 있는 거고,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제 거수자들이 이제 숨어 있을 경우에는 이 군견이 냄새를 추적해가지고 찾는 기능까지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 네. 와. 찾고 나면 행동. 우리 군견이 어떤 행동을 보이나요?
이제 기본적으로 찾고 나면 일반 개들은 짖기가 십상인데 이 정찰견은 훈련을 받은 군견이라 거수자를 발견하면은 짖는 게 아니고 군견명에게 다시 돌아와가지고 보고를 합니다.
네. 네. 아, 왜냐면 짖어버리면 들킨 줄 알고 도망가니까.
예. 예.
어머, 똑똑하다. 똑똑해. 야.
수상한 지역은 원점 보존을 위해 경시줄 설치, 출입을 제한하고 뒷달을 합동신문조가 정밀 감식하게 된다.
샴푸와 몸에 비누칠을 칠하고 있었는데 그때 상황이 걸리는 바람에 수건으로 대충 비누를 닦고.
네. 아. 오늘도 안 씻고 나오신 거 아니죠?
아닙니다.
오늘은 씻으셨대요. 오늘은 괜찮대요, 상태가. 네.
제가 전역하고 나서도 이 주위에 살고 있다면 정말 203 특공여단의 최상의 전투력을 믿고서 정말 안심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최상의 전투력을 가진 부대입니다.
대한민국 최정예 일당백 특공용사 203 특공여단의 이야기 다음 시간에 이어집니다.